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어, 오늘도 일본어 학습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영상 찍을 때 필요한 일본어들을 지금 여기서 하려고 해요. 얼마나 되지? 열여덟 개의 리뷰가 있는데 전부 다 문장식이라서 좀 힘들어요. 많아요, 할게. 날짜는 히스, 히즈케였나? 히즈케 아닌가요? 히즈케 아닙니까? 히즈케?
日付。
맞네요. 그래도 이건 맞추네. 문장을 추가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라고 하면 문장을 추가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文を追加するのでのに 아, 비슷하게 될 것 같은데. 음, お母ちゃん会いに行きました. お母さん会いに行きました라고 했어 방금 전에, 그지? 와, 이거 저 애기랑 애기 있는 데서 일본어 공부 안 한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애기가 이 문장을 기억하고 있네. 아이들은 대단하네요. 그래서 문장을 추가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라는 말은 글쎄요. 文を追加するのに時間がかかります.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文を追加するのに時間がかかります。
됐죠? 꼭이라는 거는 しっかり 이렇게 됩니다.
しっかり。
됐죠? 제가 아직 만들 수 없는 일본 문장들이 있어요는 어, 私は 아직이니까 まだ가 되겠죠? 私はまだ 만들다가 作る니까 作れ作れはない日本語文があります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私はまだ作れない日本語の文があります。
作れない가 되네요. 作れない.作る에다가 can't니까 れない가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私はまだ作れない日本語の文があります 이렇게 됩니다. 다시.
最近、日本語を独学している最中、なぜ私は日本語で話さないのだろうと考えました。
이거는 최근에 일본어를 독학하던 중 왜 나는 일본어로 말하지 않는가라고 생각했습니다. 라는 뜻이죠. 음, 맞아요. 저는 이 날짜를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몰라요. 日付는 알고 있는데, 그래서 私は 이 날짜니까 私はこの日付を 어떻게니까 do you 이렇게 됩니다. 와, 저는 이 날짜를 어떻게 말하는지 몰라요. 私はこのこの日付を do you 말하는지 do you する가 아니라 you do you わかりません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私はこの私はこの아이고, 구구. 私はこの日付をどういうわかりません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말하는지 わかりません。
私はこの日付をどういうのかわかりません。
どういうのか가 들어가네요. のかのか 이게 왜 들어가지? どういうのか 어떻게 카 하는지 모르겠어요. のか 들어가니까 그냥 외우겠습니다. 저 이걸 이해할 만한 실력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私はこの日付をどういうのか <clears throat> わかりません. 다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にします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今日はここまでにします 이거였던 것 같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にします。
됐죠?
日本語で話すのがとても難しいです。
日本語で話すのがとても難しいです。日本語で話せ日本語で話すのがとても難しいです。 그래서 일본어로 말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라는 말이죠. 최근에 일본어를 독학하던 중 왜 나는 일본어로 말하지 않는가라고 생각했습니다. 最近日本語日本語を独学している最中、なぜ私は日本語で話さないだろうと考えました。
最近、日本語を独学している最中、なぜ私は日本語で話さないのだろうと考えました。
말하지 못하는 문장을 추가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어 私が私が話 자, 생각 좀 해볼게요. 정신이 없는데 私は話せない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은데 어, 私は話せない私は話せない文を追加するつもりです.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話せない文を追加するつもりです。
私 빼면 맞죠. 그래서 話さない 아니구나. 話せ 사죠. 사, 저 세 아닌가? 話せない인 것 같습니다.
話せない文を追加するつもりです。
그러네. 追加するつもりです. 그래서 話せない文を追加つも追加するつもりです. 다시 다음번에는 맞추겠습니다. 이거는 次回は当てます가 아니라 次回は当てます 이거 맞는 것 같은데
次回は当てます。
맞네요.
区別。
区別는 구별입니다.
이것도 이제 쉬우니까 쉬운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これも今簡単だったので簡単ボタンを押します。
これも今は簡単なので、簡単ボタンを押します。
今は에서 와를 뺐, 와를 뺐어요. 그래서 이거 틀린 겁니다. 일단은 어, これも今は簡単なので簡単ボタンを押します. 다시 일본어 문장만 알아요. 그래서 だけ를 쓰면 될 것 같은데 日本語の文だけわかります. 이거 아닌가요?
日本語の文だけわかります。
맞네요.
今日はここまでにします。
今日はここまでにします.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본어로 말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日本語で話すのがとても難しいです。
日本語で話すのがとても難しいです。
<laughs> 너 잘한다 너.
だから、私は日本語で話し始めました。
だから私は日本語で話し始めました。 그래서 저는 일본어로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구별은 区別입니다.
区別。
제가 아직 만들 수 없는 문장, 일본 문장들이 있어요. 私がまだ話せない日本語の文があります。
私はまだ作れない日本語の文があります。
作れない라고 안 했죠, 제가. 틀렸네요. 말할 수 없는 일본 문장들이 있어요는 話さない,話せない 이렇게 되는데 作れない,作れない. 어, 그죠? 다시. 저는 이 날짜를 어떻게 말하는지 몰라요. 私はこの日付をどういうするのかわかりません。
私はこの日付をどういうのかわかりません。
する가 아니라 どういうのか 그냥 그렇게 됩니다. 다시. 이것도 이제 쉬우니까 쉬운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これも今は簡単だったので簡単ボタンを押します。
これも今は簡単なので、簡単ボタンを押します。
簡単なので로 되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누르고 맞춰야죠. 다음엔 말하지 못하는 문장을 추가할 생각이에요. 話さない,話さない文を追加するつもりです。
話せない文を追加するつもりです。
話さない가 아니라 話せない입니다. 틀렸죠? 다시. 제가 아직 만들 수 없는 일본 문장들이 있어요. 음, 私がまだ作れない文があります。
私はまだ作れない日本語の文があります。
일본어의 문장이니까 日本語の文があります 이건데 또 틀렸죠. 다시 말하지 못하는 문장을 추가할 생각이에요. 어, 話せないの話せない話せない文を追加するつもりです。
話せない文を追加するつもりです。
일단 이거는 넘어가고요. 이거는 뭐야? 제가 아직 만들 수 없는 일본 문장들이 있어요. 음, 私はまだ作れない日本語の文があります。
私はまだ作れない日本語の文があります。
됐고요. 저는 이 날짜를 어떻게 말하는지 몰라요. 私はこの日付をどういうのかわかりません。
私はこの日付をどういうのかわかりません。
이것도 이제 쉬우니까 쉬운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これも今は簡単なので簡単ボタンを押します。
これも今は簡単なので、簡単ボタンを押します。
네, 요렇게 해서 이거는 여기까지 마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 다음에 해야 되는 게 일본어 독학인데 쉽지가 않죠. 아홉 시인데 글쎄요, 이따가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제 아이랑 좀 있어줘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